부끄럽습니다.
몰라 너 싫어 사노이노라는 곡 들려드렸습니다.
<laughs> 네.
사노이노 뭐의 줄임말인지 아세요?
사랑 같은 노래, 이별 같은 이별 노래.
음, 땡. 사랑 노래 같은 이별
아니야.
사랑 같은 이별 노래.
노래거든요.
사랑 노래 같은 이별 노래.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어, 저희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아 이거 들으시면은 아 이러시는 분들도 좀 있었을 거라 생각 들어요. 어제는 근데 사실 커플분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그 뭔가 누가 봐도 그 여자친구분이 그 남자친구, 남자친구분한테 이렇게 아, 가자 이거 만취 데이트를 해 하고 남자친구 아 노래해야 되는데 막 이러면서 오신 분들도 좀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끝까지 막, 막 제이 막, 막, 니 거라고 해도 돼? 막 이러면서 애교 부리고 있고 남성분들 막 인상 쓰고 있고 막 그랬거든요.
어머. 어?
근데 오늘은 어, 이렇게 다들 아 그거 어제 제이가 하다가 제이가 정말 짜증나면 바지춤을 이렇게 세게 잡거든요.
저 보고 싶어요. 그 애교.
하다가 바지춤을 세게 잡으면서 니 거라고 해도 돼? 이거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급하게 리허설 때 뺐는데 어,
그러면 혹시 어제 안 와서 오늘 처음이신 분?
어 대부분
그러면은 보고 싶겠네요. 그쵸?
아 진짜 아 오늘 너무 궁금하겠다. 근데
야, 야!
어 준비돼 있어.
어, 그러면은 제이 오빠 버전 한 번, 고닥 오빠 버전 한 번.
훌륭해. 난 근데 이걸 몰라. 나 가사를 몰라.
혹시 가사를 띄워주실 수 있으실까요? 야, 야!
프롬프터에
야! 야! 아, 나 너무 잘한 것 같아. 그쵸, 여러분?
아
감사합니다.
하...
그러면 안 돼.
잠깐만.
준비되는 동안.
제가 사실은 완전 상남자라서 이런 애교가 없거든요. 근데 또 여러분들이 원하시면은 하, 어떻게 해야지 어쩌겠, 어쩌겠어요.
어, 나온다, 나온다, 이제.
재야 너 먼저.
너도 목 풀어.
어?
목 풀어.
아, 나 이런 거 못해. 야!
어, 시끄러워.
터질 뻔했어.
아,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 한번 그러면 제이 먼저 그러면 짧게 그 다음 곡도 있기 때문에 하, 네가 시켜놓고 이러면 어떡해.
아!
그냥 음악 없이 할게요.
저도 애교를 잘 못하는 편이라.
와 진짜 빡세다.
아, 할, 할 거라고요.
알았어요.
네, 네 하세요.
자, 여러분 박수!
하나,
아, one, two, three, four.
하나, 둘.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무지야! 무지야! 뭐해?
아유, 피아노로
뭐 하세요?
앞에서 어떡하니?
쾅쾅쾅 쳐달라고.
<laughs>
어떡하냐고요? 여러분, 저는 어떻겠어요?
건반을 쾅쾅쾅 쳐달라고.
아 진짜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아, 네.
저희 어...
자, 이제 고닥씨 어디 어디 슬쩍 넘어가려고 그러나?
네, 갈까요?
아 이거를 너는 아 나 못하는데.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뿅!
<laughs>
아, 역시, 오,
다원 씨, 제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이분은 프로페셔널해요.
지금 누굴 건드리셨나?
이분은 프로페셔널합니다.
아, 어, 이렇게 해요? 계속 이렇게 할 거예요? 어? 아, 그래요? 이렇게 해요?
훅 들어가면 하세요.
아, 전 프로거든요.
오, 철판.
오.
죄송해요. 아, 그러면은 반응해 주실 거예요, 여러분? 네! 진짜 해주실 거예요? 부탁 좀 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진짜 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four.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또 우리들만.
그 남성분들 다 표정 보고 있어요, 지금. 아, 지금 여자친구분들 지금 때리고 난리 났다, 지금. 아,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누가 제일 귀여웠어요?
어, 사실, 어, 깜짝 그 다원 양에게 질문이 있어요. 항상 여성 그 객원 보컬 분이거나 게스트 분들이 오면은 항상 하는 공식 질문인데, 마인드유의 첫인상을 물어봐!
빠밤.
빠밤.
아, 정말?
아, 네. 제이 씨 먼저 그러면 첫인상이 어땠는지 간단하게.
음, 제이 오빠는요, 사실 굉장히 시크하고 굉장히 털털하고, 저가 이제 처음 뵀을 때, 아, 안녕하세요 인사를 드렸는데, 아, 네.
아하. 털털하고. 아, 제이가 약간,
근데 나 기억이 안 나.
아, 네. 아.
제이가 약간 그 보컬 부심이 있어요. 소위 말해 저희 쪽에서 보컬 부심이라고 그러거든요.
갑자기?
아, 아, 네. 아, 웃으, 아, 네.
아니, 뭐, 아, 예, 우.
아, 네. 아, 웃으셨구나.
우까지도, 우까지도 안, 우.
아, 이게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제가, 아, 별로 안 좋아하시는구나.
아. 아, 이걸로 정리하고 저는 어땠어요?
아,
갑자기?
아, 네. 어, 오빠는 되게 약간 제가 옛날에 버스 타고 버스킹에서 얘기했듯이 약간 곡 쓰는 고닥입니다.
아, 맞아요.
약간 이런 느낌.
정확히 맞추셨어요.
제가 언제
진짜.
정확하죠?
진짜 정확히.
곡수는 고닥입니다. 이랬나요?
고백입니다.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아요? 고닥입니다.
고닥입니다. 저는 어디 가서 이런 적이 없습니다. 뭐 어찌됐든 어, 다원 양이 그렇게 저희를 기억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무튼
김재희는 뭐 평소에 그렇고요.
네.
저는
네, 저는 인사성이 없는 걸로.
아니, <laughs> 아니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제이 오빠가 애교가 진짜 많으시고 이제 고닥 오빠가 애교가 되게 없으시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습니다. 저거 약간 좀 상남자 스타일이에요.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지루하시죠? 이제 빨리 노래를 부르도록 할까요?
마지막 곡으로
네.
이제 다원 씨랑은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하는데요.
네, 맞아요.
다원 씨 오늘 간단하게 소감 같은 거.
네, 일단은 버스 타고 버스킹으로 이제 이후로 이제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무지 여러분들, <laughs> 그리고 우리 마인드 오빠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에도 이렇게 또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저희도 바랍니다.
여러분, 그 저희가 여러분들이랑 입장 퇴장하는 그 문이 똑같아요.
맞아요.
다원 씨가 아마 끝나고 여기로 나갈 건데 다원 씨 뻘쭘하시지 않게 박수 한번 지나갈 때 한번 힘차게 서주세요.
맞아요. 맞아요. 야, 런. 어, 내가 노래 불러줄게.
제가 뻘쭘하지 않게 파워 워킹으로 걸어가겠습니다.